DONGWOOFineChem 임직원 여러분 안녕하세요. 회사는 여러분의 안정적인 생활과 복리후생 향상을 위해 매년 단체상해보험 제도를 지속적으로 개선해 오고 있습니다. 2025년에는 기존 실손 의료비 보장에 더해 3대 비급여 실손 의료비 항목이 추가되어 보장 범위가 한층 더 확대되었습니다. 자세한 내용을 확인하신 후 신청 기간 내에 희망하시는 옵션을 꼭 선택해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배우자와 자녀에 대해서는 회사가 해외여행자 보험을 일괄 가입해 드립니다. 그러므로 신청서 작성 시 누락 없이 정확히 기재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지금부터 세부 내용을 차례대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다음 세 가지 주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2025년 단체상해보험 신청 안내. 두 번째, 직원 및 부양가족 플랜 안내. 세 번째, 부모 플랜 안내입니다. 지금부터 순서대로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2025년 단체상해보험 신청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2025년 단체상해보험 신청 방법과 유의사항을 안내드리겠습니다. 먼저 회사는 재직 중인 직원, 법적 배우자, 그리고 소득이 없는 자녀에 대해 보험료를 전액 지원하고 있습니다. 부모님 가입 시에는 보험료 전액이 본인 부담이며 해당 금액은 직원 급여에서 자동 공제됩니다. 출향자와 휴직자분들께는 총무팀에서 별도 납부 안내를 드릴 예정입니다. 신청기간은 2025년 7월 14일 월요일부터 7월 31일 목요일까지입니다. 기간 내에 신청하지 않으실 경우 회사 기준의 기본 옵션이 자동으로 적용됩니다. 신청 마감 후에는 추가 신청이나 변경이 불가하오니 반드시 기한을 지켜주십시오. 또한 보험 기간 중에는 옵션 변경이 불가능하며 변경은 오직 다음 갱신 시점에만 가능합니다. 이 같은 기준은 모럴 해저드, 즉 도덕적 위험을 방지하기 위한 보험사의 정책입니다. 이 점 널리 양해 부탁드립니다. 관련하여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카카오톡 채널 마이히스 DONGWOOFineChem 또는 히스코리아 02-6933-9871, DONGWOOFineChem 총무팀 031-659-4610으로 편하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플랜 운용 구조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직원 본인 플랜은 코어 플랜, 선택 옵션, 공통 옵션 이렇게 세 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부양가족 플랜은 선택 옵션과 공통 옵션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가족의 상황에 따라 자유롭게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부모님 플랜은 선택 가능한 옵션 두 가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직원 및 부양가족 플랜을 안내드리겠습니다. 각 플랜의 구성과 선택 방법을 차례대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직원 본인의 코어 플랜입니다. 코어 플랜은 사망, 장애, 질병 진단에 대한 보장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회사가 고정으로 제공하는 기본 보장 플랜입니다. 이어서 직원 본인의 선택 옵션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직원 여러분은 총 7개 선택 항목 중 2개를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선택 가능한 옵션은 다음과 같습니다. 코어업그레이드, 실손의료비, 입원일당, dental care, 암치료비, 화상골절 진단비, 교통상해 플랜입니다. 특히 실손의료비 플랜에는 3대 비급여 항목이 새롭게 추가되어 지난해보다 보장 범위가 더욱 넓어졌습니다. 이번에는 부양가족 선택 옵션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부양가족은 총 3가지 형태로 가입하실 수 있습니다. 첫째, 배우자만 가입할 경우 옵션 2개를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둘째, 자녀만 모두 가입을 선택하실 경우 자녀 전원이 동일한 자녀 보장 플랜에 함께 가입됩니다. 셋째, 배우자와 자녀 한 명을 함께 선택할 경우 배우자는 옵션 1개, 자녀는 자녀 보장 플랜으로 가입됩니다. 이제 선택 가능한 옵션 구성을 살펴보겠습니다. 배우자 플랜은 다음 4가지 옵션 중에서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배우자 코어 플랜, 실손의료비, 입원일당, dental care입니다. 특히 실손의료비 플랜은 올해부터 3대 비급여 항목이 추가되어 보장 범위가 더욱 확대되었습니다. 자녀는 선택 2 자녀 보장 플랜만 가입 가능하며 자녀별 개별 선택은 제공되지 않습니다. 이번에는 회사에서 추가로 가입해드리는 공통 옵션, 그 중에서도 출산 축하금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출산 축하금은 직원 본인에게만 적용되는 보장입니다. 단, 남성 직원의 경우에도 배우자가 출산하면 축하금이 지급됩니다. 이 보장은 보험 계약 기간 중 한 명 출산에 한해 1회만 지급되며 쌍둥이와 같이 복수 자녀 출산 시에도 보험기간 내에서는 1회만 지급됩니다. 다만 임신, 유산, 사산, 그리고 출산 후 출생신고 전 사망의 경우는 보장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이번에는 회사에서 추가로 가입해드리는 공통옵션 해외여행보험 패키지를 안내드리겠습니다. 해외여행보험은 직원 본인뿐만 아니라 배우자, 자녀까지 자동 가입되며 해외여행뿐 아니라 해외 출장 시에도 보장됩니다. 1회 여행 또는 출장 시 최대 90일간 보장되며 따로 보험을 가입하실 필요 없이 자동으로 적용됩니다. 즉, 가족과 함께 해외여행을 가실 경우에도 별도 가입 없이 안심하고 출발하실 수 있습니다. 직원과 가족 모두를 위한 실질적인 복지 혜택으로 준비된 제도입니다.
이제 부모 플랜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부모 플랜은 양가 부모님을 대상으로 가입하며 선택 가능한 옵션과 가입 조건은 이어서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이번에는 부모님 플랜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이 플랜은 양가 부모님 중 원하는 분을 선택해 가입하실 수 있으며 두 가지 옵션 중 한 가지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선택 A와 선택 B의 차이점은 바로 3대 비급여 실손의료비 보장 포함 여부입니다. 부모님 플랜의 보험료는 전액 직원 본인 부담이며 급여에서 자동 공제됩니다. 신청기간 종료 후에는 변경이나 추가 신청이 불가하니 이 점 유의하시고 정해진 기간 내에 희망하시는 옵션을 꼭 선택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모든 안내를 마치겠습니다. 추가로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히스코리아 또는 DONGWOOFineChem 총무팀으로 언제든 편하게 문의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